날아가라. 뿅.
지호랑놀자 고고!
12지신 녀석들을 콜탕 먹여야 하는데 이번엔 어떻게 하지? 응? 야옹아, 아직 12지신을 처리하지 못한 것이냐? 대마왕님, 그게? 그래, 12지신이 만만치는 않지. 그렇다면 내가 새로운 아이템을 줄 테니 이번엔 잘 해보거라. 네, 대마왕님, 감사합니다. 자, 받아라. 이 마법의 자판기가 도움이 될 거야. 이번에야말로 꼭 성공하겠습니다. 기다리고 있어라, 12지신 녀석들.
오늘도 노래 연습을 해야지. 꼭 귀여워! <coughs> 공기반 소리반이라고 했는데 꼭 귀여워!
우선 저 수다쟁이 녀석한테 알려주면 소문이 나서 알아서 모일 거야. 안녕, 너 혹시 저 공터에 마법의 자판기가 있다는 소문 알고 있어? 그래, 처음 듣는데? 꼬꼬? 근데 넌 누구야? 처음 보는데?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자판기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음식이 공짜로 막 나온대. 진짜? 우와, 대단한데? 그럼 난 가볼게. 나도 가서 뽑아 먹어봐야지. 응? 진짠가? 빨리 가서 애들한테 알려줘야겠다. 얘들아! 빅뉴스야, 빅뉴스! 무슨 일인데 그래?
저기에 누르기만 하면 음식이 나오는 마법의 자판기가 있대.
와, 정말?
Really?
그런 게 있으면 진짜 대박이겠다. 그래서 내가 알려주려고 온 거야. 그래? 그럼 우리 빨리 가보자. 나도 가보고 싶어매. 자, 날 따라와. 우리도 빨리 가자. 복서, 너 안 갈 거야? 나는 귀찮아서 잠이나 잘래. 너희들끼리 가. 그래, 나 먼저 갈게. 만다야지, 우리도 가자. 나는 아까 음식을 많이 먹었더니 꼴. 속이 안 좋다 꼴. 천하에 뻔도야지 음식을 마다하는 거야? 그럴 리가 있니 꼴? 화장실 좀 들렀다 갈게 꼴. 너 먼저 가. 그래? 뻔도야지 녀석은 알아서 갈 거고 저 게으름뱅이 녀석이 안 가고 있네. 어쩔 수 없지. 내가 나서야겠군. 예, 너는 마법의 자판기 있는데 안 갈 거야? 에이, 귀찮아. 나는 잠이나 잘 거야. 그래? 그 자판기만 있으면 놀고 먹고 자고 평생 그럴 수 있는데 안 갈 거야? 뭐라고? 진짜 평생 놀고 먹을 수 있겠네 그럼? 당연하지. 그러면 진작 말했어야지. 뭐야, 폭수가 원래 저렇게 빨랐던가? 빨리 다 싸고 가야겠다 꿀.
와, 진짜 자판기 같은 게 있는 게 웃기? 이 써니코코님이 있다고 했잖아. 그것 봐. 우와, 진짜 작동이 될까? 한번 해봐야지 뭐.
그런 거라면 내가 먼저 해봐야지.
뭐야, 이 게으름뱅이 복수가 언제였지? 뭐든지 1등은 이 재빠른 널찌님이 할 거라고. 역시 나는 깔끔한 스포츠 음료를 먹어야겠다. 에이. 우와, 이거 진짜 되네. 역시 스포츠 음료가 최고야. 시원해.
진짜 되는 거였잖아. 나는 팝콘을 먹어봐야겠어. 꾹. 우와. 배부르다. 다 먹었으니까 자야지.
뭐야, 여기서 또 자. 아이고.
남자는 역시 콜라지. 아, 시원하게 잘 먹었다. 난 오렌지 주스가 먹고 싶어. 와, 좋구만.
맛있게들 즐겨보라고. 크크크크크크. 조금만 기다리면 아주 재밌는 일이 벌어질 테니까. 크크크크크. 난 우유. 역시 영양만점 우유가 최고야. 난 사이다를 먹을래? 에이. 캬, 역시 이 톡 쏘는 맛이 좋다니까.
나도 사이다. 양피곤은 주스지?
와, 역시 매너짱 달리마가 최고라니까. 네. 사이다. 양피곤은 주스. 와, 나왔다. 냠냠냠냠냠냠.
잘 먹었다.
달리마가 쳐서 그런지 더 맛있었었네.
나는 컵라면. 우와. 어우, 잘 먹었다.
나는 감자칩을 먹어야겠어. 와, 냠냠냠. 맛있어.
도대체 이해가 안 간다, 꿀. 다들 왜 그러는 거야, 꿀. 공짜인데 하나씩 다 먹어봐야지, 꿀.
너 아까 속이 안 좋다 그랬잖아, 멍.
아, 그거 새로운 음식을 밀어넣어서 채끼를 밀어내면 되는 거야, 꿀. 뭐라고? 와, 나왔다.
뭐야, 저 돼지 녀석 자판기 마법이 통하지 않잖아. 설마 저걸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보자.
어? 근데 친구들 다 어디 간 거지? 에이, 모르겠다, 먹긴 하자.
냠냠냠냠냠냠냠. 다 먹었네? 또, 저 돼지 녀석 마법마저 소화를 시키고 있나봐. 다 먹어도 저렇다니. 어쩔 수 없지. 이 몸이 직접 나서야겠군. 휴, 이제 됐구만. 지난번처럼 방해꾼들이 없도록 멀리 날려버려야겠어. 날아가라. 뿅.
아우, 심심하네. 주라기 카스나 불러야 되겠다. 응?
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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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 마스터, 부르셨나요?
네.
뭐 시키실 일이라도 있으신가요?
심심해서요.
그래요? 마스터가 심심하면 같이 놀아주는 것도 우리의 일이죠.
깜짝이야.
어? 이게 갑자기 뭐죠?
자판기 아니야?
마스터, 그림을 누르면 그림 속에 있는 친구들이 밖으로 나올 것 같아요.
네. 그래요?
한번 눌러볼까요?
네.
동전을 넣어주세요. 동전을 넣어야 작동할 것 같아요, 마스터.
엄마, 돈 좀 주세요. 와! 동전이네?
한번 넣어보세요.
네.
마스터, 뽑고 싶은 친구를 한번 눌러보세요.
네. 나 이거.
우와! 뭐가 나왔어요!
왜?
놀지가 나왔어요, 마스터.
그래요?
그러면 다른 것도 뽑아볼까요?
네.
땡그랑. 어? 나라콘다도 나왔어요, 마스터.
폭포 나오라.
오이?
우와.
와, 저랑 똑같은 색깔인 폭수가 나왔어요.
<laughs> 용 나오라. 우와.
우와, 멋진 우신군 친구가 나왔네요.
개 나오라. 야.
응? 마스터, 이번에는 귀여운 강아지가 나왔어요.
그래요? 응. 너무 나오라. 우와.
이번에는 귀여운 토끼가 나왔어요.
토끼?
네, 토끼가 나왔어요. 아이쿠. <laughs>
어? 돈이 다 떨어졌네? 아빠, 돈 주세요.
그래, 알았어. 자, 받아요.
이번엔 건도야지. 응?
아, 무거워. 뚱뚱한 돼지가 나왔어요.
<laughs> 뚱뚱아. 호랑이. 응?
마스터, 이번에 멋진 호랑이가 나왔어요.
그래요? 뭐네? <laughs>
이번에 꼬리 냈어요. 이번에는 꼬꼬닭이 나왔네요.
네.
또 해보죠.
네. 말. <laughs>
마스터, 이번에 멋진 말이 나왔어요.
그래요? 또 넣어볼까?
이번엔? 우와!
뭐야, 이 원숭이는 거꾸로 매달려 있어. 원숭이라서 그런가?
네. 마지막! 마지막 친구?
마스터! 12지신을 모두 모은 것 같아요.
그래요?
네. 아우, 뭐야, 이번에는 우리가 또 자판기 속에 갇혔던 거야? 그러게, 자꾸 누가 이렇게 괴롭히는 거지? 아유, 이번에는 또 뭐야, 웬 꼬마가 내 계획을 방해한 거야. 에잉. 다음에 두고 보자, 12지신 녀석들.
이 고양이 뭐지?
아우, 이건 또 뭐야. 아우, 도망가야겠다.
구독하기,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. 빠이빠이.